출애굽의 역사와 성소의 기구 속에 나타난 구원 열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헤롯의 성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건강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충분히 공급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영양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배설시킨 것입니다. 배설이 되지 않으면 우리의 세포들이 병이 나서 또 신진대사가 잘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배설시킨 데에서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배설시키기 위해서는 섬유질 음식을 먹어야 합니다. 섬유질이란 동물성 지방이나 단백질에는 없습니다. 식물성에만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식물을 우리가 먹는 것을 잘 기억해야 되겠는데, 물에 녹는 섬유질들이 있습니다. 수용성 섬유질이라고 합니다. 물에 녹아서 우리가 혈관을 통해서 전신에 순회하면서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노폐물들을 끌고 지금 신장으로 가서 여과해 가지고 밖으로 배설시키는 것입니다. 깨끗한 유리그릇에 소변을 본 다음에 한 삼십 분 후에 그 소변을 싹 쏟아버리면 그 밑에 밀가루 같은 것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섬유질이 끌고 나온 노폐물들입니다. 또한 우리의 먹은 음식들이 소장에서 흡수가 되는데 나머지 것들은 우리가 대장을 통해서 배설되는데 그 배설되는 그 모든 것들이 섬유질을 통해서 지금 배설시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몸에 여러 가지 더러운 것들을 청소하는 작업을 섬유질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 사람의 체구에는 약 이십오 그램 내지 삼십 그램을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근데 통계를 낸 거 보면은 십구 점 팔 퍼센트입니다. 삼분의 일 정도는 섬유질을 못 먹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병들이 많이 생기는 것입니다. 섬유질 음식을 먹는 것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건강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헤롯의 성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가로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 성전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인데 자기가 성전의 기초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성전의 봉사는 그리스도의 하실 사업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짐승을 잡아서 제사 드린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돌아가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제사제도는 그리스도와 관계가 있고 그리스도께서 친히 표현하였습니다. 또한 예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이 성소 봉사가 아무 가치가 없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죽임으로써 성전과 그의 봉사에 관한 모든 것을 거절해버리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서 이 제사제도가 영원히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종말이 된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신 모든 사업은 그 성소의 기구들에 나타난 것을 친히 그가 행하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지금 제물이 됐습니다. 유월절 양으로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죽으시고 또한 물두멍의 역사로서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았습니다. 떡상의 표현으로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양식이라고 그랬습니다. 촛대의 역할로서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향단의 표현으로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했습니다. 휘장의 표현으로서 그의 육체가 십자가에서 돌아갈 때 찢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도우심을 받아서 그를 이 세상의 심판자로 보냈기 때문에 복구의 역사를 이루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유월절 양으로서 지금 또한 번제단에서 죽으시고 침례를 받으시고 생명의 떡으로서 이 땅에서 광야에서 사천 명, 오천 명을 먹이시고 촛대의 역할로서 병든 자를 고치시고 또 향단의 역할로서 겟세마네에서 중보의 기도를 드리시고 휘장으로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법궤의 역할로서 그는 선악을 심판하여 회개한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구주의 역사를 이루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도 요한 말하기를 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내가 성안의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 성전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이 성전을 누가 지었는가? 헤롯이 지었습니다. 오바디아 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바디아에게 계시를 주었어요. 바위 틈에 거하는 자여, 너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너의 형제 야곱의 행한 일로 영원히 멸절되리라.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한 날에 네가 성에 들어가지 말 것이며 내 백성이 환난 당한 에 재물을 손에 대지 말 것이며 도망하는 자를 막지 말 것이며 남은 자를 대적에게 붙이지 말 것이라. 너의 행한 대로 너의 벌을 받으리니 야곱의 족속은 불이 되고 요셉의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라. 에서의 족속은 초기가 될 것이며 남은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에돔에 살았는데 이스라엘과 에돔 땅 사이에는 요단강이 있습니다. 요단강의 경계로 동쪽에는 에서의 후손들이 살았습니다. 그게 에돔입니다. 서쪽에는 야곱의 후손들이 살았습니다. 그건 이스라엘입니다. 우리가 성지에 가면 베트라를 가게 되는데 베트라는 에서의 후손들이 살던 바위로 된 큰 산입니다. 그 산은 그 에서의 후손들이 살았는데 그 베트라는 지금 남은 것이 바위들입니다. 바위를 깎아서 신전을 짓고 또한 집을 짓고 살았습니다. 그 바위산 정상에 올라가면 넓은 광장이 있는데 에서의 후손들이 태양신을 숭배하던 성전과 제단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을 잡아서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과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그 지리를 잘 알므로 북쪽에서 적국들이 쳐내려면 남쪽으로 도망가는 길을 막았습니다. 남쪽에서 쳐들어오면 북쪽으로 도망가는 길을 막았어요. 그들이 성 안에 들어가서 그 모든 재물들을 늑탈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제일 괴로움을 당한 것은 에서의 후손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바디아 일 장에 에서의 후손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오바디아를 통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야곱의 족속은 불이 되고 요셉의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라. 에돔의 족속은 다 사로서 초리가 될 것이요 남은 자가 없고 바위만 남으리라. 그러므로 에서의 후손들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행해야 할 마땅한 일들을 이행하지 아니하므로 그들에게는 저주가 임했습니다. 근데 그 에돔 사람들 가운데서 지금 누가 됐는가 하면은 분봉 왕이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분봉 왕이 된 것입니다. 로마가 이스라엘을 점령한 후에 이스라엘의 원수가 되는 에돔 사람 헤롯을 분봉왕으로 삼았습니다. 헤롯은 유대인들의 마음을 잘 알기 때문에 성전을 지어주면 그들이 좋아할 것이라 생각해서 성전을 짓기로 했습니다. 헤롯은 로마의 많은 부와 유대의 보물들을 가지고 솔로몬의 성전에 배가 되는 아름다운 성전을 건축하였습니다. 로마의 황제까지 예물을 보내서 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도왔습니다. 거대한 대리석들이 로마로부터 예루살렘으로 운송되었습니다. 성전은 웅장하고 아름답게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헤롯 당시에 예루살렘은 아름답게 단장되고 성전과 성벽들은 아주 웅장하게 되어서 무너질 것 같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갔다 나오실 때 제자들이 성전의 건물의 화려함을 보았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이 성전이 돌 하나도 돌 위에 톱놓이지 않고 다 무너지리라. 이렇게 예수님께서 얘기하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예루살렘 성전에는 이상한 징조들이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밤중에 하나의 밝은 빗줄기가 성소에서 비춰나왔습니다. 저녁에 해질 무렵이 되면은 그 예루살렘 성전 위에 구름들이 모여들었는데 많은 군인들이 지금 전쟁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쳐들어오는 모양과 같이 보였습니다. 전차들이 또한 전쟁을 향해서 돌진하는 것을 보였습니다. 밤에 성전에서 봉사하던 제사장들이 땅이 진동함을 느꼈습니다. 여기서 떠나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십 명 이상이 합쳐서 문을 열어야 할 빗장들이 아무 인적도 없이 열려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예루살렘을 오르내리면서 화가 있을 것이라고 아주 강하게 호소하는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돼서 로마의 군인들이 포위를 당할 때까지 계속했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 성전의 징조가, 무너질 징조가 나타나기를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돌아가신 후에 로마의 황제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아주 핍박했습니다. 네로가 황제로 있을 때 지금 육십사 년 에이디 육십사 년 칠월에 로마성이 큰 화재가 났습니다. 육 일 동안 계속됐습니다. 로마 도시는 십사 구로 되어 있었습니다. 육 구가 다 파려, 파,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사 구는 반만 타버리고 말았습니다. 네로는 그 화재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지 않았는데 그 도시가 다 무너지면 새로운 도시를 건축하기 위해서 네로가 방심했다고 백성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로는 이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이 이렇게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죽였어요. 수없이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백성들의 마음은 돌아서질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네로는 도망가게 되었어요. 도망가다가 자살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로마에는 문제가 생겼어요. 황제가 죽었습니다. 이때 세스티오스는 십만의 군인을 데리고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로마 도시를 수습하기 위해서 갈 수밖에 없게 되었어요. 유대인들은 그 포위되어 있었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어떻게 할 수 항복하려고 그랬는데 마침 이때 돌아가 세스티오스가 군대를 퇴각시켰습니다. 그러므로 유대인들의 군인들과 싸움이 시작됐어요. 이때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갑자기 그 싸움하는 그 사이에 그는 도망가서 생명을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벨라라고 하는 성으로 도망갔어요. 요단강을 건너서 동쪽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때 지금 세스티오스는 로마로 가서 그 모든 것을 안정시켰어요. 육십구 년에 세스티오스는 로마의 황제가 되었습니다. 칠십 년에 그의 아들 타이토스를 다시 예루살렘을 포위하도록 했습니다. 이때는 유월절입니다. 수백만 명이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유대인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런데 포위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수백만, 수백만 명이 먹고 사는 문제가 없었어요. 해결이 안 됐어요. 그래서 그 안에서 기아산상에 놓였기 때문에 가죽이라고 하는 가죽은 다 지금 삶아 먹었습니다. 그러나 어떻게 살 수가 없어요. 백성들은 거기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로마 군인들은 유대인들을 날마다 반대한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하루에도 수백만 명이 죽었다고 그랬습니다. 그들을 죽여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았는데 그들이 여호사밧 골짜기와 갈보리의 언덕은 십자가로 난립돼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이 걸어다닐 수도 없을 만큼 십자가가 많아졌습니다. 유대인들의 죽은 시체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유대인들은 아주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점령하지를 못했어요. 티토스가 밤에 일을 마치고 지금 자기 장마로 갈 때 유대인들은 성문을 열고 나와서 로마인과 전쟁을 시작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성 안으로 들어갔어요. 집결되어 있는, 밀집되어 있는 유대인들을 사정없이 창과 칼로 찔렀습니다. 미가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온은 피로, 예루살렘은 죄악으로 건축하였도다.
그 직결되어 있는 성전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는데 그들은 잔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전쟁은 아주 치열했습니다. 그때 한 군인이 불을 성전 문으로 들어보냈어요. 이 일로 인해서 삽시간에 예루살렘 성 안에 성전은 불에 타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화염으로 인해서 지금 성전은 하나씩 하나씩 무너져 내렸습니다. 백성들은 수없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로마 사람들은 시체에 시체를 밟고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성전은 완전히 무너져 버리고 말아서 헤롯이 지은 성전이 무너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일어난 비참한 장면들입니다. 화이선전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대쟁투 삼십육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의 징벌에 대한 주님의 예언은 아직도 하나도 성취되어야 한다. 예루살렘의 멸망은 장차 올 것과 비교하면 아주 희미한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우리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보며 하나님을 믿지 않고 율법을 범한 백성들의 운명을 볼 수가 있다. 오늘날 사람들도 예루살렘의 멸망의 경고에 대해서 유대인들과 같이 믿지를 않는다. 그러므로 그들이 잔인하게 당한 이 일을 피할 수가 없을 것이다. 아직 한 가지의 일들이 남아있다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의 비참한 멸망보다도 더 잔인한 멸망이 이 땅에 이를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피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지켜야 합니다. 유대인들이 로마 사람들에게 피해서 마사데라고 한 데 군인들이 도망갔습니다. 마사데는 사해바다 밑에 남쪽에 있는 큰 모래산입니다. 이스라엘이 다 로마에게 점령됐지만은 마사데는 삼 년 동안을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그 마사데에 있는 천명이 되는 군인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 계속하지 말 것인가? 그 대장이 그 군인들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항복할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싸울 것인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자살할 것인가? 그 군인들에게 물었을 때 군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자살하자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구천구백구십 명이 땅에 눕고 열 명이 그 군인들을 다 죽였습니다. 마지막에 열 명 가운데 한 사람이 남고 또 아홉 명을 죽였습니다. 장교도 죽었습니다. 그 한 사람도 죽었습니다. 마지막에 유대인들이, 유대 군인들이 다 죽었어요. 유대인들이 생각하기를 그 비참한 장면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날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군대에 수료를 마치는 수료식에는 마사대에 간답니다. 거기 가서 그들이 구호를 부르는데 마사대 네버 어게인, 마사대의 비참한 장면이 다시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고 세 번씩 구호를 부른답니다. 이 땅의 마지막의 멸망의 장면입니다. 죄악과 선과의 전쟁에 있어서, 사단과의 전쟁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잘 따르지 않으면 비참하게 이 땅에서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경험을 따라서 신실하게 생활함으로 우리는 언젠가 이 세상이 불로와 유황으로 멸망을 당할 때 구원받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맙습니다.